자, 여러분 여태까지 탐구에 대해서 배웠는데 다들 탐구 문제 정하는 방법 기억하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일 차시에 배웠던 탐구 문제 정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새로운 탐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탐구 문제를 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떠올려 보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비눗방울을 만들 때 이 비눗방울이 터지지 않고 오랫동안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다들 고민해 본 적 있죠? 또 지금 여름철에 모기가 많은데 이 모기에 물리지 않거나 이 모기를 퇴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이 고-, 고민했던 적 있으시죠? 이런 것처럼 우리 생활이나 학교에서 배운 내용, 혹은 책이나 인터넷을 통해 찾다가 궁금했던 점, 그리고 스스로 탐구를 해보다가 궁금했던 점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그물을 그려볼까요? 짜잔! 이렇게 생각그물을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그려보았나요? 이렇게 많은 궁금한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어, 관찰이나 실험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어, 기준으로 삼아서 어, 여러분이 이 주제를 한 가지 잡고 새로운 문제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탐구 꼭 시작해 보세요. 안녕.
아꿈선 삼분과학.